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교회, 하나님 사랑받아 서로 사랑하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난산교회. 12월 28일 교회 소식입니다. 먼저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예배가 10시 30분, 가정예배를 돕기 위해 유튜브로 생중계합니다. 이번 주 수요 성령기도회는 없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가 31일 수요일 밤 11시 30분에 드려집니다. 기존과 마찬가지로 찬양 운행이 지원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유튜브로 말씀 영상이 제공되어집니다. 생명의 삶 1월호가 1층 로비에 준비되었습니다. 신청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모임 및 모집 안내. 12월 정기 당회가 오늘 28일 1시 30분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26년 예결산위원회는 다음 주 1월 4일 주일 예배 후에 3층 카페에서 모여집니다. 참여 대상은 당회원, 신도회장, 교육부장, 목자, 재정위원입니다. 26년도 교회 사역자 임명, 다음 주 1월 4일 주일날은 교회의 재직과 사역자 및 신도회 임원, 목자, 교회학교 교육 목자 등을 임명하는 청지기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26년 교회 일정, 다음 주 신도회 모임이 있습니다. 안건은 2월부터 월 2회 신도회 모임을 갖습니다. 첫 번째 주는 사역 모임으로 모여서 기존과 같이 원래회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는 목사님께서 나눠주신 그 나눔지를 가지고 은혜 나눔으로 진행됩니다. 참고로 올해 목사님은 매달 바울회 은혜 나눔을 인도하시겠습니다. 신도회 모임 두 번째 안건, 신도회별 청소구역을 정하여 수시로 청소하고 또 분기별로는 대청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본당 1층은 바울회, 2층 및 외부 화장실은 모세회, 3층은 청년회, 별관 해피하우스 1층은 마리아회, 2층은 에스더회, 3층 옥상은 청소년부가 맡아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11일 예결산 공동회, 17일 토요일은 붕어빵 전도가 시작됩니다. 4월까지 매달 세 번째 주 토요일 날 붕어빵 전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주 19일 주일은 여신도회 주일, 그리고 교육목자 교사의 교사 교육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교우 및 기타 소식입니다. 사랑의 섬김, 조하신 집사님, 서영실 권사님께서 귀하게 떡으로 섬겨주셨습니다.
윤정덕 권사님, 김양숙 권사님께서 그동안 꽃꽂이로 함께 15년, 그리고 윤정덕 권사님은 20년 이상 귀하게 섬겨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1월 생일자 확인이 있습니다. 2층 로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26년 예배 시간을 통해서 각 주마다 축하와 선물을 드립니다. 연말 기부증, 영수증 발급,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재정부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피난산 선교 CMS, 도시를 선교하는 농촌교회로 새로운 선교 모델 난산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난산교회 출신분들과 고향교회를 섬길 수 있는 기회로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